아, 안녕하십니까. C 언어 프로그래밍 첫 번째 강의입니다. 일단 프로그래밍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컴퓨터가 알아먹을 수 있는 언어로, 인간의 언어가 아니라 컴퓨터의 언어로서 어떤 명령을 수행하는 것을 말하, 말하고 있습니다. 그 중에서 우리가 C 언어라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해보죠, 해보고자 합니다. C 언어는 어떤 역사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 C 언어의 역사는 천구백칠십일 년에 천구백칠십일 년에 이제 처음에 C 언어라는 것이 생겼습니다. 이때 우리가 데니스라고 하는 사람과 켄 토마슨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것을 만들었는데, 이때 왜 C 언어라는 것을 만들게 되었는가? 그 당시에 이제 우리가 대표, 대표적으로 쓰는 게 유닉스라고 하는, 유닉스라고 하는 시스템이 있었는데, 이 유닉스라는 시스템의 운영체제 시스템을 개발하기 위해서 만든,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고급 언어였다라는 말씀.